네, 안녕하세요. 육공트럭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오늘 또 유튜브로 인사를 드려요. 뭐, 그동안 뭐 활동 안 한 건 아니지만, 뭐, 아시다시피 저희도 뭐 매입을 다니고, 뭐, 판매도 하고 하다 보니까 좀 뭐 시간적인 여유가 좀 없어서 그랬는데, 오랜만에 좀 인사를 드리는 육공트럭입니다. 오늘 저희는 지금 안성에 나와 있어요. 안성에서 이게 전기, 어, 또는 뭐, 가로등 공사를 하시는 제가 지금 업체에 나와 있는데, 보신 것처럼 이 차량 지금 일 점 이 톤에, 봉고쓰리 일 점 이 톤에, 어, 장착되어 있는 십오 에이피, 동해 십오 에이피 차량입니다. 즉 십오 미터 높이에서 작업이 가능한 차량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도 사용하신 게 거의 가로등 보수 또는 설치 작업을 하실 때 사용을 하셨고요. 어, 이 차량은 지금 이십일 년에 지금 이만 칠천 정도, 어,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. 보시다시피, 어, 일 점 이 톤에 십오 에이피는 또 앞바퀴도 다 있고, 또 뒤에 저희가 이 차량은 지금 계약을 지금 마치고 나왔어요. 저희가 동작되는 거 아웃트리거나 또 요 바가지 장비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점검을 마친 상태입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저희가 바로 차고지 화성으로 가지 않고, 어, 오산에 있는, 어, 또 업체를 가서 저희가 이 장비에 대한 부분은 다 점검을 할 예정에 있으니까요. 아마 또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꼼꼼하게 정비를 한다는 부분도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. 안에 보시면 뭐 사용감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또 한 분께서 주행을 하셨고, 어, 보시는 것처럼 유선, 무선, 리모컨 다 되어져 있고, 기본적인 뭐 후방 카메라라든지 블랙박스 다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, 어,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어, 또 이 차량 또 하나는 또 윈치도 필요하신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윈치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도 또 체크 포인트일 것 같고요. 예. 어, 이처럼 저희가 판매도 하지만 매입도 저희가 전국을 대상으로 다 합니다. 어, 승용차를 제외한 화물차, 일반적인 카고 또는 이런 장비가 달려있는 특장차들, 어, 다 하고 있으니까요. 저희가 현장 방문을 해드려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, 어, 좋은, 어, 거래를 원하신다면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아마 기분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아무쪼록 어, 오늘 좋은 거래 해주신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. 어, 또 다음에도 또 좋은 또 차량 중고 화물차로 여러분들 찾아뵙는 육공트럭이 되겠습니다. 네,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